개구.
왜 그래, 에루?
개구, 개구.
내 얼굴빛이 안 좋아 보인다고? 아니야, 난 멀쩡해. 괜찮으니까 안심해. 걱정하지 않아도 돼. <coughs> 조금 피곤해졌을 뿐이야.
개구. 개구, 개구.
어? 에루, 어디가? 날 혼자 남겨두지 마! 에루!
개구, 개구.
어? 뭐야 너? 예전에 만났던 이슬비 정령이 타고 다니던 개구리잖아? 왜 혼자 돌아다니고 있어? 허구한 날 실실거리는 주인은 어디다 두고 온 거야?
개구, 개구, 개구.
아, 정말? 그렇단 말이야?
개구.
그랬구나. 음... <laughs> 전혀 못 알아들었어. 내가 개골거리는 걸 어떻게 알아듣냐고.
개구.
아, 어쩌면 이 어여쁜 유령을 새로운 주인님으로 모시고 싶어서 온 거야? 하긴, 그냥 귀엽기만 한 건 빨리 질리지. 나 정도는 돼야. 아, 얘는 좀 이쁘구나 하면서 생각이 드는 거지. 아무튼 잘 왔어. 날 태울 수 있는 영광은 아무나 경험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 <laughs>
개구.
뭐, 좋아. 일단 패션부터 손을 봐야겠지만 내 탈 것이 되어준다니 기분은 나쁘지 않네. 내가 한번 타줄까? 그 등짝 들이밀어봐. 등짝을 보자, 등짝! 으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놓지 못해! 난 맛없는 유령이라고. 당장 뱉으라고! 아, 미끌거려서 기분이 이상해.
개구.
아, 갑자기 어딜 뛰어가는 거야? 아, 멈춰! 멈추라고! 어? 뭐야, 그 모습은?
요즘 유령들은 정령산에 들어오려고 개구리에게 먹혀서 오는 거냐? 그런 허접한 방법이 통할 거라 생각해?
기분 나빠. 침범벅이 되어버렸어.
유령, 당장 여기서 나가! 정령산은 너희 같은 사고 뭉치들이 들어올 곳이 아니야.
내가 여기 오고 싶어서 온 줄 알아? 저 개구리 녀석이 날 물고 여기까지 달렸다고. 어차피 오고 싶지도 않았어. 내 발로 나갈 거야.
야구.
야, 왜 막는 거야? 난 이런 노잼족들 땅에 있기 싫다고.
잠깐. 그 개구리, 이슬비의 정령이 타고 다니는 녀석 아닌가? 정령 호수 근처 연못에 사는 이슬비의 정령. 이름이 우이였지? 왜 네가 셀리네 같은 유령과 함께 다니는 거냐? 어? 같이 다닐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나처럼 매력적이고 도발적인 유령은 누구나 다 원한다고. 정말 그 기고만장한 성격은 쉐이디에 꿀리지 않는군. 볼 때마다 부담스러워. 왜? 부러워? 하긴 허구한 날 바깥바람 쐬고 다니는 거칠거칠한 바람 정령께서 부러워할 만도 하겠구나. 아, 뭐라고? 이 녀석이 지금 나랑 한판 해보자는 거냐? <laughs> 뭐 제대로 한 대 치기라도 할 건가? 어떻게 때려도 미풍 모델처럼 느껴질 것 같은데. 그, 더 이상 못 참아! 유령 늪까지 밀어내주겠어!
야구.
어! 뭐 하는 짓이냐? 당장 놓지 못해? <laughs> 이 피부 관리도 안 하는 바람 정령이랑 붙어있기 싫다고! 못생김 없는단 말이야!
아무리 생각해봐도 신경 쓰이는 것이 와요. 자기가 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힘이라니. 그 후줄근한 엘프도 그렇고 정령까지? 말도 안 되는 힘을 너무 많은 자들이 사용하는 것 아닌가요? 본디 이 세상은 세계수, 어머니의 세상. 그런 힘을 사용하는 게 허락되는 건 어머니뿐이어야 할진대. 엘프 같은 이방인들이나 정령 같은 하등한 청지기가 그런 힘을 쓴다? 뭔가 단단히 잘못된 것이 와요. 역시 소녀가 생각한 대로 어머니는 힘을 나눠주는 것에 그 어떤 기준도 규칙도 없어요. 아무렇게나 힘을 휘두르고 뒷일 같은 건 생각하지 않는 그 안일함. 생각만 해도 치가 떨리는군요. 어서 빨리 소녀의 일을 서둘러야겠어요. 아직 잠들어 있을 자매들을 생각해서라도 이 세상의 어머니 같은 말종을 없애서 기반을 만들어둬야 하는 것이 와요. 진정한 행복 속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만의 세상을 위해서. 행복? 뭔가 기분이 이상한 것이 와요. 실수를 하고 있는 기분이랄까? 항상 행복만을 줬던 누군가가 자매가 있었던 것 같은데. 설마 어쩌면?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와요. 말도 안 되는 것이 와요. <laughs> 한번 확인은 해보는 게 좋겠어요. 소녀는 실수를 용납하지 않으니까.